구만 원 엮어서 십오만 원 받아야 돼.
안 그래?
십오만 원 못 받아. 누가 이걸 십오만 원 주고 갖고 하겠는가.
근데 안 남아, 근데.
십만 원 되지.
이게 구십 그램, 백 그램짜리래?
아니, 백이십 그램.
그게 별 차이가 없어. 백이십이야 이게.
재봤어, 저걸로?
이게 더 최고야.
안 나올 것 같은데.
백이십. 요거 구, 요것이 구십이, 구십.
나 이거 하나 해야겠다. 못 팔면 저기. 그거는 백 그램 나와버리잖아. 물가에 딴 놈 해봐.
얘 백 그램.
몇 개 올려봐봐. 백 마리.
백 그램. 아, 얘 거의 백 그램 나오네.
다 백 그램. 어? 너무, 근데 이놈이 크다니까.
아니야, 요 밑에 거 재봐.
밑에 개짝
이건 더 커.
그래도 백 나오네.
구십이란 거지. 이게, 이게 잘못 저기야.
아, 사장님, 이걸로 해.
이게 낫다니까. 이걸로 있는 거 다 주라고 그래.
차라리 떼라니까.
그래. 어, 너무 비싸게 쳐.
네.
계산 안 맞아.
이건 안 맞아. 이거를 바꿀
사장님,
그래, 엮어
수
이거는
갖고 이게 계산이
있으면.
백구십밖에 안 나와.
안 맞아.
근데 이게 뭐 사십 얼마?
나, 아, 나 이거 아까 나 나도 떼었어.
언제 뛰었다고?
저울이 안 나온다고 저기 하지 마.
또, 어, 아니, 또 만지면 싫어해. 봐봐.
한 개.
아니, 여기 내가 주문한 거라, 이놈아. 딱 못 시켜.
괜찮아? 못 시켜?
아.
아니, 판장에서 내가 떼어대도 바꾸라고 했었어.
아, 깎아.
요놈 더 커 보이긴 한데.
그렇지.
어, 얘가 조금 더 커 보인다, 우리 거보다. 똑같아.
이게 이거는 한 커리 해줬고 이거는 반드시만 돼 있어. 이거 더 안 할 거야?
요거 저기, 야?
다 주라게.
나가고 그런다, 그래. 이게 엮을 때 이게 가운데 넣고 밑에
아니,
요, 요놈을 똑순이한테 저울 올려봐봐.
넣으라는 얘기지.
이러면 적은 놈 세 개를.
떠봐.
이게.
아, 뭐 이미, 이미 어쩔 수.
뭐 이제 구리, 저거이 구리도 나가겠대.
응, 응, 응.
아, 그래. 이미, 이미 떼겠으니까 그냥 떼겠지.
이게, 이게 요놈 이제 우아래가 똑같이 저기 하고. 근데 가격이
이놈 한날을 엮어보고 일단.
하나 부숴봐 몇 마리인가.
때로 갖다가 냉동에 시켜야 돼.
여기 주지마. 나왔을 때 냉동에 넣어놓고 저기 해야지.
그런데 냉동에 넣어야 돼.
아, 또 왔네. 다 팔아. 갈치.
요거 없다고?
똑순이 조건. 칠만 원은 저기 좋게 바꿨는데 이게 삼천오백 원.